으로 연기 새는 곳을 찾아서 어, 구두를 흙을 파내고 연기 새는 곳을 진흙으로 해서 이렇게 막았습니다. 막고 난 이후에 연기가 더 새고 있는지 안 새고 있는지를 아궁이에 불을 넣어서 어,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에, 연기가 새는 것을 막았습니다. 막고 난 뒤에 조금씩 정리를 하고 있지만 근본적 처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에 막힌 곳 이외에 또다시 사이에서 연기가 새는데 음, 처음에 기초를 다질 때에 기초를 좀 올려서 물기가 빠지고, 그리고 난 후에 기초를 튼튼히 한 이후에 그 위에다가 구두를 놓고 집을 지었어야 되는데 한쪽이 내려앉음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균열이 생기고, 균열이 생긴 곳에서 연기가 새어나오고 있는, 새어나왔습니다. 그러고 해서 여기에 벽에 마찬가지로 한쪽 이쪽이 내려앉으니까 낮아, 낮아지니까 균열이 생겨서 갈라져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작업을 하려면은 다 뜯어내고 기초공사를 새로 하는 게 맞지만은 어쨌든 임시적으로 땜빵을 해서 불을 넣고 진흙 바른 곳을 말려서 연기가 더 새는지 안 새는지를 확인을 하고 다시 불을 떼어서 균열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확인을 하고 추가 작업에 대해서 고민할 예정입니다. 만약 추가 작업을 한다면은 쉬운 방법은 이 절반 정도가 이 절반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앉는 것 같은데 이 절반을 다 드러내고 새로 구두 높이를 맞추고 기초를 하고 물 빠짐이 생기게 만들고 습기가 올라오지 않게 밑에 비닐을 깔고 그 위에다가 흙을 덮고 자갈을 덮고 평평하게 만든 이후에 구두를 고래도로 놓아야지 않나 싶습니다.
뭐 한 두 시간 동안 작업을 했는데 어쨌든 원인을 파악을 했으니까 원인에 대한 그 대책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단지 필요한 것은 주말마다 여기 와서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직장생활 하면서 시간 시간 틈틈이 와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올해 내에 작업이 끝날지가 의문입니다.